어른 여러분 모두 모였나요?
네!
빨리 크는 유치원 사마귀유치원 시간이에요. 우리는
19세 소영이,
19세 나영이,
그리고 저는 메뚜기 동생 사마귀예요. 좋아 죽겠어 좋아. 메뚜기 좋아송 살아있네. 자, 그럼 오늘도 즐겁고 신나게 사마귀 체조로 시작해볼까요? 어때요? 여러분들 이렇게 열심히 따라하면 노래는 유명해도 가수는 누군지 모를 수 있어요. 다이나믹 듀오 이렇게 생겼어요. 첫 번째 시간은 영어 시간에 오늘 배울 단어는 불가능한, 불강하는 영어로
Impossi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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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possible.
아, 손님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헤어스타일 어떻게 해드릴까요?
여성스러우면서도 귀여운 스타일로 해주세요.
그럼 요 스타일 어떠세요?
이거 아닌데.
그럼 요 스타일이요.
이것도 아니에요. 아, 그 있는데 뭐. 아! 김태희처럼 해주세요.
Impossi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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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possible. 어때요, 임파서블? 확실하게 배웠죠? 이번 시간 여러분의 장래희망을 한번 알아볼까요?
선생님, 저는 사회를 정의롭게 만드는 용감한 시민이 되고 싶어요.
용감한 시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뿌잉뿌잉!
어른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진학상담 선생님 유수꾼이에요. 여러분, 정의롭고 용감한 시민이 되는 거 어렵지 않아요. 먼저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되는데, 정확히 상황을 판단하는 능력과 용기, 그리고 화질 좋은 스마트폰만 있으면 돼요. 어? 저쪽 지하철에 어떤 사람들이 싸우고 있어요. 얼른 달려가서 말릴 필요 없어요. 그냥 찍으세요. 찍으면 돼요. 앞뒤 상황과 상관없이 가장 자극적인 장면을 담는 게 중요해요. 조금 더 가까이, 조금 더 가까이, 흔들리면 안 돼요. 여러분, 저쪽에는 웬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들고 혼자 가는데 아무도 도와주지 않네요. 얼른 인터넷에 이걸 찍어서 이 차가운 현실을 고발하세요. 나는 왜 못 도와주냐고요? 난 스마트폰을 들고 있잖아요. 도와줄 수 없어요. 바빠요. 정의를 위해 그런 거예요. 아니, 저쪽에는 웬 남자가 여자를 괴롭히고 있어요. 이것도 역시 찍으세요. 이걸 찍어서 인터넷 게시판에 올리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제목으로 올려야 돼요. 이 남자의 이름을 지하철 꺾기남, 지하철 관절남, 지하철 효도로로 짓고 게시판에 올리세요. 네티즌 수사대들이 알아서 이 사람의 이름과 직업, 나이, 사는 곳까지 올려서 사회생활을 못하게 만들 거예요.
근데 다른 동영상을 보니 내용은 이런 거였어요.
너 이리 안 와? 이 아줌마 진짜.
아유, 아유, 싸우지 마세요.
아, 진짜.
싸우지 마세요.
이렇게 말리는 내용이었어요.
아유, 싸우지 마세요.
이제 우리 어떡하죠? 어떻게 해야 되죠? 로그아웃 하면 돼요. 그 아이디 삭제해버리세요. 난지 몰라요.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올린 동영상엔 여러분의 양심도 함께 올라간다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잘 들었죠? 뒤에서 욕하는 건 용기가 아니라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 엔도는 귀는 말초신경은 할 수 있는 즐거운 동화 이야기 쌍칼 아저씨 불러볼까요?
번쩍 쫑긋
뿌잉뿌잉.
여러분 안녕. 반가워요. 오늘은 장화 홍련 이야기를 해줄게요. 옛날, 아주 먼 옛날 지체 높은 양반집에서 태어난 장화와 홍련의 콧대가 둘 다 이뻐. 같은 데서 했어. 그리고 심술궂고 마음씨가 못된 계모는 몸매는 착해. 마음이 뭐가 중요해. 그러던 어느 날 계모의 구박을 받아 억울한 처녀 귀신이 된 장화와 홍련은 매일 밤 사또를 찾아가는데 왜 밤에만 갈까? 사또는 은근히 기다려줘. 그렇게 해서 사또는 계모를 불러 곤장을 치고 기절한 계모에게 물을 뿌리는데, 이야, 물광 피부. 그렇게 해서 장화 홍련은 다시 환생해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 안녕.
여러분 잘 들었죠? 요즘 세상에 처녀 귀신은 없다는 거 잊지 마세요.
어이 신입생, 네. 야 빨리 마셔. 네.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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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이렇게 신입생한테 잘못된 전통과 술을 강요하는 선배들한테 뭐라 그래야 될까요? 뿌잉뿌잉.
랄랄랄라. 아, 그래요, 반가워요. 저는 언제나 노후를 준비하고 미래를 위해 달려가는 제 이름은 하루살이에요. <laughs> 아유, 칠순잔치 하고 싶다. <laughs> Let's get it on. 이렇게 술과 잘못된 전통으로 후배들에게 대학생활을 엉망으로 만든 사람들에게 뭐라고 해야 되는지 노래와 율동으로 배워볼까요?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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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내기가 쓰레기 됐다.
네가 이렇게 자꾸 후배들에게 억지로 술을 먹인다면 너의 빈속에 깡소주를 레이어드 해주겠어. 그러면 너의 동공은 조금 더 roll up 될 것이며 비로소 누워야만 신을 수 있다는 떡실신을 신겨주겠어.
아, 대학교 가서 즐거운 생활하고 싶은데 어느 대학 가지?
대학을 가고 싶다고요?
네.
즐거운 생활을 하고 싶다고요? 그럴 땐 저희 꽐라대학으로 오십시오. 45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저희 꽐라대학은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모두가 하나가 됩니다.
정말이에요. 교수님과 학생 모두 술 먹고 개가 됐다니까요.
저희 꽐라대학은 선배들이 인상을 쓰며 군기를 잡지 않습니다.
정말이에요. 선배님이 웃으면서 때리더라니까요.
대, 걱정 마, 대. 떡실신 신고 뛰어보자 발짝.
필름이 3일 동안 끊겼네.
떡은 사람이 될 수 없지만 사람은 떡이 될 수 있습니다.